오늘은 코니카 환타지오 150 EZ 모델 사용법 알아볼 거고요. 이게 Z-up 시리즈 중에서는 굉장히 상위 모델이고 거의 필름 카메라 끝 무렵에 나온 모델이기 때문에 굉장히 기능들도 좋고 만듦새도 굉장히 좋은 모델이에요. 한번 사용법 한번 알아볼 텐데 일단 렌즈 보면 38에서 150mm까지 150mm까지 돼 있잖아요. 이게 어떤 뜻인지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텐데 제가 요거 렌즈 화각 보면 어떻게 이해하는지 쉽게 설명드릴게요. 인간들의 눈의 화각이 50mm예요. 저희 사람들이 평상시에 눈에 보는 화각이. 그래서 모든 렌즈들을 50mm 화각으로 기준을 잡습니다. 50mm보다 작으면 광각, 크면은 망원으로 분류가 되고요. 요 38mm 같은 경우에는 50mm보다 12mm가 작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 인간들이 눈으로 보는 것보다 더 넓게, 더 작게 보여준다 보시면 돼요. 같은 사물을 봤을 때, 예, 같은 사물을 더 작게, 더 넓게 보여준다 보시면 되겠고, 150mm는 망원이죠. 네, 50mm가 넘어가면 그때부터는 망원 렌즈로 분류가 돼서 멀리 있는 것을 더 가깝게 당겨준다는 그런 의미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네, 이제는 아시겠죠? <laughs> 네, 카메라에 막 복잡하게 써있으면 대충 어떻게 보시는지 그렇게 이해해 주시면 되고, 필름을 넣는 법부터 해서 한번 사용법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이 레버를 위로 당겨 주시고요. 네, 필름을 여기 튀어나온 부분에다가 이렇게 꽂아주세요. 꽂아주시고 쭉 당겨서 요 정도 맞춰보도록 할게요. 네, 요 정도, 요 정도 이렇게 얹어 주신 다음에 지금 전원이 꺼져 있거든요. 필름 뚜껑을 닫아 볼게요. 전원이 꺼져 있는데 필름을 인식을 해가지고 이제 카운터 1이 나와요. 만약에 필름을 넣는데 이쪽에 카운터에 1이 안 나온다. 그럴 땐 필름이 제대로 안 끼워진 거거든요. 그럴 때는 필름 뚜껑 다시 여셔가지고 보통은 너무 짧게 빼신 경우가 많아요. 좀 더 잡아당겨서 적정 길이에 맞춰서 넣어주시면 되겠고요. 전원을 한번 켜보도록 할게요. 네, 그러면 이렇게 렌즈가 튀어나오고 렌즈 캡이 열리고요. 촬영하는 방법은 굉장히 쉬워요. 이렇게 반셔터를 눌렀을 때 이렇게 깜빡거리면 안 되고요. 이렇게 불이 완전히 들어와 있어야 돼요. 요게 밝을 때는 요게 초점이고, 요게 초점이 맞았고 카메라가 준비가 됐다, 요런 의미거든요. 요 상태에서 꽉 눌러서 촬영해 주시면 돼요. 요게 후레쉬 충전 램프, 후레쉬 준비 등도 같이 겸하고 있어요. 그래서 후레쉬가 터지는 상황에서는 만약에 후레쉬가 충전이 안 되거나 그럴 때는 요게 또 불이 깜빡거리거든요. 불이 깜빡거리고 있으면 안 되고요. 불이 깜빡거리고 있으면 후레쉬가 충전 중이거나 초점이 안 맞은 거예요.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반셔터를 눌렀을 때 이렇게 불이 완전히 들어와야 됩니다. 이 상태에서 꽉 눌러서 촬영해 주시면 돼요. 반셔터가 뭔지 모르시는 분들이 의외로 많이 계신데요. 이렇게 눌러보시면 감이 오실 거예요. 이렇게 하프 셔터라 그래서 살짝만 눌러보세요. 꽉 누르지 마시고, 네, 살짝 눌러보시면 셔터가 2단계로 되어 있거든요. 네, 반 셔터 눌러보시면 이렇게 불이 들어옵니다. 네, 그렇게 반 셔터 인식해 주시면 돼요. 반 셔터 눌러서 초점 잡고, 네, 꽉 눌러서 촬영해 주시면 돼요. 네, 근데 이렇게 불이 깜빡거리고 있으면 안 된다. 반드시 이렇게 불이 완전히 들어와 있는 상태에서 네, 촬영을 해주셔야 되고요. 이쪽에 보시면 모드라고 돼 있어요. 모드 버튼 눌러보시면 전원을 껐다 키면 오토로 되어 있거든요, 보통은. 그래서 어두우면 후레쉬를 켜주고 밝으면 후레쉬를 꺼주는 오토 모드로 되어 있을 텐데, 이 모드를 눌러보시면 처음에 셀프 타이머 나오죠. 네, 셀프 타이머가 나온 상태에서 촬영을 해주시면 이쪽에 불이 이렇게 들어오면서 셀프 타이머가 작동된 걸 의미합니다. 네, 그래서 촬영이 임박해지면 불이 깜빡거리는 게 멈추고 불이 계속 들어오죠. 그래서 촬영이 된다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후레쉬가 터지고 나면 여기 후레쉬가 깜빡거려요. 그 충전 중이라는 뜻이에요, 그거는. 그리고 한 번 더 누르면 후레쉬 표시가 나오는데, 요거는 후레쉬를 무조건 켜겠다. 어둡거나 밝거나 상관없이 후레쉬를 무조건 켜겠다라는 후레쉬 강제 발광 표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 어두운데 사람 표시 나왔잖아요. 요거는 야간 인물 촬영 모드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 후레쉬에 금이 간 거는 후레쉬를 무조건 끄겠다. 어둡거나 밝거나 상관없이 무조건 후레쉬를 끄겠다라는 거고요. 그 다음에 플러스 1.5가 뭐냐면 여기 역광 보정이라 그래서 한 스텝 반 더 밝게 찍어줘요. 사진을 정상 노출보다 조금 더 밝게 나오게 해주는 거예요. 어떨 때 쓰냐면 사람이 그 역광 같은 거 져가지고 아니면 그늘 져서 얼굴이 되게 사람 얼굴만 되게 어두울 때 있잖아요. 그럴 때, 역광일 때, 그럴 때 사용해 주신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여기 산 표시가 뭐냐면 무한대 초점 모드라 그래서 예를 들어서 카페에서 내가 사람을 찍는데 카페 밖에 있는 사람을 찍는데 초점을 잡으면은 반셔터 눌러서 초점 잡으면 그게 창문에 가서 초점이 맞거든요. 제가 찍고 싶은 건 창문 너머에 더 멀리 있는 사람이잖아요. 그럴 때 요 무한대 초점 모드를 사용해 주시면 그 최대한 그 무한대 초점으로 맞기 때문에 그 창문 너머에 그 피사체의 최대 초점 거리에 그 초점이 맞는다 보시면 돼요. 그래서 뭐 수동 카메라 같은 경우에는 이게 돌려가지고 초점을 수동으로 잡지만 요 자동 카메라는 그런 게 없잖아요. 최소한의 어떤 수동 모드를 넣어놓은 거라 보시면 돼요. 초점에 대한. 네, 그리고 한 번 더 눌러주시면 오토 모드로 돌아오고요. 오토 모드로 촬영을 해주시면 됩니다, 평소에는. 그리고 이쪽 데이트라고 돼 있는데 이게 조금 다른 카메라들이랑 조금 다르게 돼 있어요. 날짜 표시 기능인데 이쪽에 표시되는 대로 사진에 인쇄가 돼서 나온다 보시면 돼요. 그래서 설정 방법은 이 데이터를 눌러보시면 뭐 여러 가지 뭐 시간이 나오게도 할 수 있고 날짜가 찍혀서 나오게도 할 수 있는데, 요 점점 표시는 데이터백 off 기능이에요. 그래서 사진만 나오고 날짜 인쇄 기능은 끄는 거라 보시면 되겠죠. 지금 연월일이 돼 있잖아요. 요거를 설정해 주는 방법은 이 데이트 버튼을 길게 눌러주시면 깜빡거리기 시작해요. 네, 여기 깜빡거리잖아요. 지금 연이. 그거를 줌 버튼으로 바꿔주시면 돼요. 눌러가지고 제가 바꿔볼게요. 22년이니까 22년. 그 다음 거 변경하고 싶으면 데이트 버튼 또 누르면 다음 거 넘어가죠. 22년 1월, 그리고 오늘이 17일. 줌 버튼으로 변경하기 때문에 굉장히 다른 것보다 좀 쉬워요. 네, 17일 이렇게 해서 세팅 다 됐으면 데이트 버튼 한 번 더 눌러줄게요. 그럼 시간 지금 새벽이 1시 47분이거든요. 그럼 1시 47분 세팅해서 또 눌러주면 47분 맞고요. 예, 그리고 한 번 더 눌러주면 모든 세팅이 끝나면 깜빡거리는 게 멈춰요. 그러면 세팅이 다 된 거고요. 네, 22년 1월 17일 요렇게 좀, 예, 데이트 버튼 꾹 눌러서 깜빡거릴 때까지 꾹 누르신 다음에 요 줌 버튼으로 설정해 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필름 비상감기 버튼이 있는데, 여기 필름을 다 찍으면 자동으로 사진을 필름을 감아주지만 중간에 급하게 필름을 빼야 될 때 뚜껑만 열고 뺀다고 빠지지 않거든요. 이게 필름이 엉켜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럴 때 이 필름 비상감기 버튼, 여기 오작동을 방지하기 위해서 쏙 들어가 있어요. 요거를 뾰족한 걸로 눌러주시면, 한번 눌러볼게요. 눌러주시면 필름을 다 쓰지 않았어도 자동으로 필름을 감아줍니다. 이렇게 다 쓴 필름을 뚜껑 열어서 요건 현상소에 맡겨주시면 되겠죠. 네. 이렇게 해서 모든 기능 한번 알아봤고요. 뭐 궁금하신 점은 댓글 남겨주시면은 확인하는 대로 댓글 달아드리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